내 마음이 극락정토, 내 성품이 아미타불. 내 마음이 극락정토, 내 성품이 아미타불. 내 마음이 극락정토, 내 성품이 아미타불. 고통을 덜어주는 기도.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했을 때 기도는 우리의 고통을 덜어줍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원하는 일에서 실패하면 모든 삶이 수포로 돌아가는 것처럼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일단 궁극의 차원에 이르기만 하면 우리는 언제나 환하게 웃을 수 있고 평화로울 수 있습니다. 외부의 성패와 관계없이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절이나 수행센터가 불에 타 없어진다 한들, 우리들이 우리의 명성을 더럽힌다 한들, 누군가 우리를 시기하여 억울하게 모함한다 한들 그 평화를 건드릴 수 없습니다. 성공이라 여겼던 모든 것들, 우리가 행복한 삶의 조건이라고 여겼던 모든 것들을 우리는 더 이상 맹목적으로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행복은 이미 궁극의 차원에 존재하고 있으며 기도는 그 궁극의 차원으로 우리를 이끌어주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워야 한다. 기도할 때는 지혜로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과 사랑하는 이를 위해 신이 이것저것을 해결해 주길 바랍니다. 그들은 기도를 하며 하느님이 이것 하나만 이루어주면 정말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날 때 그 자체만의 의미를 지니고 독립적으로 일어나는 사건은 없습니다. 하나의 사건은 수많은 부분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또한 그와 반대로 소요가 있기에, 필요가 있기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태어남이 있는 한 죽음이 있습니다. 시작이 있다면 언제나 끝이 있습니다. 행복은 불행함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불행했던 경험이 없이는 우리는 어떤 것이 행복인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 상대성의 균형 상태를 이해할 만한 충분한 지혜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많은 이들이 자기 삶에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을 기도의 목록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예수나 부처님, 알라에게 그것들을 이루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나 앞서 말한 상대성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가 그 기도에 포함되어 있습니까? 행복과 불행이 동전의 양면처럼 서로가 서로를 보완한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까? 진정한 기도는 이러한 상대성을 넘어선 더 높은 곳을 지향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 기도는 이기심을 담은 어리석음이나 탐욕의 표현에 지나지 않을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자신이 하는 기도가 전체를 담고 있는지 아니면 부분만을 담고 있는지 깊이 살펴보아야 합니다. 밝음은 어둠으로 인해서 더욱 밝아지고 행복은 불행으로 인해서 더욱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지극히 배가 고파 본 사람은 음식의 고마움, 음식을 먹는 행복을 더 크게 느낄 수 있습니다. 많이 아파 본 사람은 평소에 건강한 것이 얼마나 좋은지 알게 됩니다. 크게 실패해 본 사람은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숨을 들여쉬면서 내 마음이 극락정토, 내쉬면서 내 성품이 아미타불.
꽃이 되지 않는 쓰레기는 없고 쓰레기가 되지 않는 꽃은 없습니다. 밝음이 어두움이 되고 어둠이 밝음이 됩니다. 우리의 고통도 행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좋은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